재생 버튼을 눌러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플스톰의 커맨드 앤 콩크 포 타이베리안 트와일 라이트, 시랑중계 1, 2, 3, 4, 모두 8탄, <laughs> GDI 8탄, 음, 플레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GDI 지휘소에서, 업링크 타워를 점령하고, 크롤러 잠시만요. 지난 시간에 GDI 중앙본부를 쿠데타를 해갖고 뺏었어요 근데 아마 주인공만 잡혀갖고 감금이 됐던가? 그랬던 것 같네요 일단 미션 영상부터 잠깐만 보겠습니다 주인공 어, 깨어나보니 낡은 천장이다 아, 낯선 천장이다 근데 우리가 체포가 됐어요 T.C.N.을 음, 켜면은 케인의 그 음모가 밝혀질지도 모르는데 기드온이 파스칼 박사를 죽였다. 임플란트 다섯 명 중에 네명 죽였으니까 마지막은 주인공이 있네요. 주인공 죽이게 생겼는데? t h 나를 누가 구하러 올 것인가? e This one. This o n t o t i m e f o r i n t r o d u c t i o n s l e t s m o v e s t a y c l o s e s o m e t h one. i m p o r t a n t h i one. t s o e t o u e t one. This one. t h s e t h s e t o t h i o t h i one. t one. t one. t one. one. t o n t h e This e This n e t h n i n e t i one. t one. t one. t i t i s o e t s o e t e t e t one. t h i one. n e h i n e t one. This one. t h e t e This one. t 그를 구해주고 제가 그걸 이용해서 크루를 준비해 와서 공격을 시도하면 된다 이런 말씀이시겠죠? 케이스. 케이스. 이게 아마 TCN 타워였던 것 같은데. James is at the tower, but she's gonna need support. 제임스는뭔제임스 대령은 먼저 타워에 가 있고요. 근데 왜 나를 다시켜 주는 거지? 왜? 상황을 잘 이해를 못 하겠네요. 보자 얘들아 소수의 GDI 보병을 이용해서 여기를 탈출하는 게 목적인가 봅니다 난도어려움 쉬움 무조건 쉬움다곧죽도 쉬움이다 이거 한번 초대 then 한번 해볼까요? 혹시나 Anyone who helps me to clear GDI... 미션 08 이거 맞나? 자 영어로 놓은지가 좀 너무 오래돼갖고 뭐 문장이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일단 캠페인 채널에는 사람이 없는 거를 확인을 했고 일반 채널에 몇 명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자기 게임을 하느라고 조용히 있는 건지 아니면 진짜 저번에 어떤 분 말씀대로 잠수를 타고 있는 건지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어, 될수 있으면 누가 좀 와갖고 이 게임 코 느낌을 좀 한번 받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잠깐만요. 관, 아, 친구한테, 응. 제 친구한테 바로 커맨드 건 거포 지금 접속되냐고 물어봤습니다. 다음, 다, 답이 빨리 안 와야 돼. 답이 빨리 와야지 제가 그그그 그, 그 저거예요 저거예요. 근데 답이 안 오네. 그냥 플레이 하겠습니다. 뭔 일이겠어? 짠. 네 여기 그 어, 이거 교도소 오네요. 그러그 대령님 타고 있는 저거 포 같은 기지에. 딱했을 때 겨우 구해왔더니 지가 쿠데타 일으켰다가 실패해갖고 내가 그걸 구하러 가야 되는 입장이에요. 진짜 개 거지 같은 상황이네요. 엄링크 타워를 점령하자 이거요. 이거를 점령을 해야 되시는 거고, 뭐 제가 더 비록 번외적으로 플레이를 하긴 했지만 어려운 난이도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니까 이게 용기가 생기네요. 좀, 어, 좀 플레이를 해도 좀잘할수 있다는 믿음 같은 게생겨나왔고잘 플레이를 하면은 제가 또 어? 이렇게, 이렇게, 왜 이렇게 안, 어, 아, 왜 이렇게 안 죽냐? 네, 수이 빨리 해라 ,이. 이거 잡고 네, 1.4 해야겠다. 1.4, 1.4. 네. 엔지니어는 업그레이드 어, 할 필요 없고요 예, 뛰어, 뛰어, 뛰어. 아, 빨리 뛰어뛰어뛰어. 아, 얘뿐 빨리 가자. 그냥 얘들 위에서 계속 내려오네. 위에 적어 있나봐요. 크롤러? 크롤러가 있는 것 같아요. 재빨리 여길 먼저 칩시다. 엔지니어는 싸우지 마. 힐링해, 힐링. 너희들은 힐 케야, 힐 케. 힐 받으면 니네 남자야. 어. 하나씩 잡으면서. 승진하고. 오케이. 등급을 올려야 된다. 아이씨, 이거 잘안 죽네. 이걸 빨리 그냥 깨야겠다. 빨리 먹, 먹읍시다, 빨리 이거 차라리. 됐다. 어, 이거 열리면은 우리 편 되면은 크롤러를 소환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좀 게임이 편해지겠지. 그리고 무슨 병과를 뽑느냐가 문제인데, 제가 지난 시간에 플레이 한 거를 내용을 생각을 해보면, 그냥 방어 병과로 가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아요. 공격도 재밌긴 한데, 방어가 워낙 재밌네요. 네, 방어가 워낙 재밌다. 그래서, 2, 3, 4, 5, 6. 2, 3, 4, 5, 6. 그 다음에, 터탑 겁나 깔고요. 이렇게 플레이하면 되거든요? 일단, 일단 깔고. 이걸 포수라는 거지? 아, 아닌데? 동력원을 찾았나라고? 동력원이 뭔데? 동력원이 뭔데, 이0덕들아 여기 구나 <laughs> 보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그냥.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세 가지 병과 중에 유일하게 그 유닛하고 건물을 동시에 운영할 수 있는 병과에요. 이 방어 병과가 그래갖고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이거 이걸 보 아니 얘는 예, 이제 필요 없어. 어, 됐어. 푸셔 아 그, 이거 먹고 와. 잠깐만 이비 일병 이 기왕이면 별을 만드는 게 낫겠죠. 어 하나 죽였고. 업그레이드. 그 y s here for you, man. Upgrade. I'm going t 너 get a new e n g 있는 게 잘못이야. 여기 적들이 없기만을 바래야겠죠? 없냐? 없네. 먹고 먹고. 업그레이드 빠른 속도로 올리 a 요뭔 w e 라 g i n e 손 닿는 대로 업글드 하는 겁니다. 어... 아 이게 많이 있구나 발전기가. 씨, 그럼 나좀 바쁘게 가, 바쁘게 움직여야겠네. 이거 먹고 같이 가. 두 번째 공격을 딱 갑시다. 너잘 싸워. 잘 싸워. 이렇게 싸우면 되는 거야. 그리고 MCV는 펴고. 아이고 깜짝이야. 씨 뿜 응, 하하, 그럴 때가 아닌데 펴아한칸만더 가서 아펴 주차장을 파괴하라는 보조 미션이 떴는데, 그게 뭔데 시덥더라? 접고 다시 펴요, 다시 펴 가까이 펴 좋았어. 공격 엔지니어, 고, 엔지니어 수리 안 하지? 진짜 다, 다 강퇴시켜버린다. 진짜 공격하라고 엔지니어 빼고 1.4를 누르고 코만도 뭐 만드나? 빼요. 이거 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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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코만도를 만들어야 돼요. 아, 코만도가 아니고 뭐지? 이게 뭘 만들어야 되더라? 이거였나? 모르겠다. 이거 부수고, 아이고 야 치사하게 엔지니어 한 명씩 주네 근 엔지니어를 뽑을 필요가 없었는데 아깝다 이거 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칩시다 공격 아이고, 그냥 공격 펴고요. 아, 여기 펴고요 좋았어 아여기 걸리면 안되는데 옆으로 피해 옆으로 피해 싸까 빠졌고? 엔지니어 논다. 엔지니어 한명 죽여도 될것같아 엔지니어 어떻게 죽이더라? 얘는 자살이 없네. 그냥 가라. 수동 자살. 정찰 아, 좀 가죠. 차라리. 이렇게 된 김에. 아, 이거 먹고 오자. 이거 먹고 이것도 먹자. 너는 우리 부대에서 퇴출이야. 미안하지만. 죽었다. 바로 죽었네. 접고요. 아, 공격형으로 바꿀까? 오늘, 그걸... 누가 공격하는 거 이게 닿는다고? 어, 왜 이러지? 희한한 놈들이네. 앞으로 좀 가시죠. 아이고, 펴라. 다시 펴, 다시 펴. 펴고, 이걸 깔아요. 이거 까면 지가 알아서 싸웁니다. 저기 누구고, 아군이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싸우는거예요 지금 이게..이게.. 이게 뭐지? 그.. 감옥을 탈출하는 친구들 행동거지입니다 참 웃기는 친구들이에요 아프레이드 그 다음에 여기 뭐있는데? 아 여기있다 어, 공격! 엔지니어 한명만 이거 먹고 와켜시고요먹었니어 펼 시간 없냐? 표 시간 없으면 몇 도? 저기 주차장을 부수라는 미션 목적이 떨어졌기 때문에 주차장 먼저 부숴 봅시다. 이거 이거 양쪽 클릭으로 명령하면은 지가 알아서 어택 땅으로 공격을 하는 건가? 만나보네요. 펴. 공격 좋았어 아이고 이건 좀 큰데. 괜찮아요. 우리 엔지니어가 네 명이나 있기 때문에 별일 없을 겁니다. 별일 없이 산다. 이거 펴라고 그래야 이걸 만들지. 아 없어도 돼. 있어. 그냥 깔까. 오케이. 알았어. 크롤러 빼. 크롤러 빼. 크롤러 빼. 이동! 계속 이동! 계속 이동! 기세가 좋죠? 여기 어떻게 가는 거야? a b 길이 있구나. 이 i 하라고뭐 하는 거야? a 롤러는 계속 이동. 이거 공격하라고. 뭐 하는 거야, 이 친구들? 공격. 나 이쪽 먼저 가있을게. 니들이 알아서 쫓아. l 장전. <목소리> 뭐가 있다. 켜. 어. 주시고, 바로 포탑을 깔아줍니다. 이게 가능하다고 말이지, 방어병과는. 그래서, 그나마, 그, 편자서 플레이하는 이 게임 플레이에, 그나마 운용이라는, 이, 이 건물 운용, 건물 운용과 유, 유닛 운용을 둘다할수 있는 각게임이다각 갓병과다. 라는 거를 말씀해주고 싶네요 아이고 어왜다 별이야? 여기 있다 안돼 네가 먹지마 먹고 이거 빼고요 여기도 있네 먹자 내꺼야 거야, 내꺼 거야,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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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부수라는 거죠? 잠깐만 주차장 차량 파괴 어, 차량 다 파괴하면 됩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이 친구는 뭐죠? 이 친구? 닮는게 안된단 말이지 이 게임은 아이고 이런 젠장 깔아야겠네 되도록이면 깔고 싶지 않은데 이거 진짜 공중공격 빼봐 이걸로 가자 아, 오케이 나쁘셔 나쁘시자 죽여버려 예 죽어버려 죽여버려 그러고 보니까 지난 시간도 그렇고 이번 시간도 그렇고 GDI 하고만 싸우네요. 얘네들 완전히 개판 됐구나. 완전 개판이죠? 공격 얼마나 센가 볼까? 오, 어얘 얘는 지금 뭐 하는 거야? 변신하고 있어? 공격. 어, 세네? 오, 얘 얘는 왜 세냐? 다 보스럽네. 오케이 다 보셨고 진급하고 싶은 사람, 진급하고 싶은 사람 한 명씩 그렇지 됐고요. 팔고 팔고. 아이 게임이야? 게임? 이야. 진급하고 싶은 사람 엔지니어가 진급하면 뭐가 좋은 거지? 뭐, 뭐 아무튼 뭐가 좋겠죠? 어, 어디서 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거 쉬움 난이도 맞아요? 지난 시간에 하도 그거 하다 보니까 지원군이 많이 오는 미션이었다 보니까 애들, 애들 말려오는 곳 적응이 안 되네. 필요 없고요세 번째, 세 번째 발전기를 부수러 갑시다. 같이 갈래, 웬만하면? 웬만하면 같이 갈래? 용감하면 먼저 가든가. 여기 알바키 하고요. 크롤러가 몸빵 하면서 터렛을 깔고 어그로를 끌어요. 그 다음에 본계정 본계정이래요. 그본본 유닛이 들어가면 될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크롤러가 몸빵 때리면서 우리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바로 포탑을 깔고 이대로 싸우면되는 거예요. 에이, 너무 너무 어그로 많이 많이 먹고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드 애들이 왜 나와 여기서? 얘네 뭐, 뭐지? 폭도들이 갑자기 나라를 어지럽히는데 이거 먼저 보시고요. 엔리 크롤러가 나왔다. 어딘가에 크롤러가 있다. 괜찮아요. 이거 언더어택트 해도 됩니다. 아왜 이걸 한 마리씩만 있냐? 두 마리씩. 다행히 나드 폭도들이 우리는 공격 안 해주고 GDI. 그니까, 우리가 공격해야 될 GDI 애들만 공격해주고 있는데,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네요. 이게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 이거 팔고, 여기를 마지막으로 치면 됩니다. 여긴 아마 적들이 좀 많이 있겠죠? 나 크롤러 좀 앞에다가 깔고, 출동! 너 업그레이드 해. 업그레이드 해. 너 진급해, 진급, 진급. 프롤러 언더 어택 어쩔 수 없어요. 바로 미사일 털에 깔고 1.4 얘도 업그레이드가 되지. 이렇게 탄막을 형성합니다. 오우, 두두두 좋다. 얘 보시고 따다다다다다다 됐다. 한번 <놀람> 끝난 거 아니야? 네, 끝났습니다. 이게 지금 그 우주선을 막고 있던, 빔이 풀렸으니까 to 이제 이걸 타고 엔시, 그 TCN 타워로 가서 케인의 야망을, 음모를, 계획을 분쇄해야 되는 일만 남았어요. 뭔가 좀 찝찝한 이벤트가 많이 있었지만 아무튼 간에 승리를 했어. 소장입니다, 소장. 소장 다음에 중장 대장인가? 중장? 중장이라는 게 있나? 아무튼 그렇게 해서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기술이 해자가 됐어요. 다음 판부터는 저거 노트를 쏠 수가 있는데 이게 아마 그 공격 클러에서만 뽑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빠지고, 어 감금이었죠. 감금. 그래서 그 다음 미션 예언과 사사를 위해 요거는 다음 시간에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셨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계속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